반갑습니다. 실전창호입니다. 어, 팔월 팔일 어제 일요일도 역시나 무더운 날씨 속에서 칠십삼 차 교육을 어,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 어, 어제는 안산에서 일가족 세 분이 오셨습니다. 어머니와 딸, 아들 이렇게 세 분이서 교육을 참석을 하셨습니다. 어, 어제 오신 분들은 어제 참 많이 웃기도 하고, 어, 힘들기도 하고 정말 찐한 <laughs> 하루가 되었습니다. 어, 어제 오신 분들은 글쎄요, 어머니께서 연세도 있으신데, 아, 의욕이 열정이 아주 대단하신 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연세가 고령인데도 불구하고, 어, 일을 하시기 위해서 유상교육, 뭐 돈을 받고 교육하는 것이죠. 그런 곳에서 청소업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를 가르치는 이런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으시고, 어, 현장에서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인데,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은 계속 반복된 얘기입니다. 어, 교육을 받으면서 했던 것들이 현장에서는 하나도 쓸모가 없더라, 이제 이런 얘기였습니다. 아, 물론 그 교육 속에 방충망도 들어 있었다고 그러는데, 어, 여기 와서 아마 방충망 새롭게 눈을 뜨셨을 겁니다. 방충망을 원리를 알고 구조를 알고 또 잘못되는 이유 이런 것들이 분석돼서 알려준다면 방충망은 참 쉽게 해결할 수가 있는 건데, 그냥 기능적으로 잘 미는 모습만 자꾸 보여주고 원리를 안 가르쳐 주니까 이분들이 방충망만 하더라도 참 어려웠다. 지금도 그렇게 막 잘 하지 못했던 것을 이제 여기 와서 너무 쉽게들 하셨는데, 참 제가 매주 교육을 하면서 제일 이제 안타까운 부분들은 몸에 배인 습관이, 습관이 잘 안 고쳐진다는 거죠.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알려드리는 대로 이렇게 하면 금방 익숙해지는데, 조금 몸에 익은 자세가, 그래서 그 어머니가 저한테 어제 많이 지적을 많이 받고, 뭐 <laughs> 참 아마 평생 기억에 남을 하루일 겁니다. 제가 또 성격이 그래서 되지 않으면 될 때까지를 하니까 이 멀리까지 하루 시간 내서 왔는데 제가 무슨 감정이 있겠습니까? 감정이 있는 게 아니고 어, 어떻게든지 일정한 수준까지 올라가서 현장에서 써먹을 수 있는 데까지를 가는 것을 봐야 제가 다음 사람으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아마 마칠 때쯤이면 다들 이제 다들 아셨을 거고, 아, 그래서 그 저도 그 어머니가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 유독 어, 칠십삼 차까지 교육을 하면서 어, 저를 많이 괴롭힌 분이었습니다. 의욕은 엄청 좋으시고 박수를 보내고 싶은데 그 의욕만큼 막 뭔 생각 없이 자꾸 생각을 하지 않고 먼저 이렇게 들이대니까 자꾸 그걸 지적받고 해서 어, 본인도 많이 <laughs> 본인 스스로에게 자존심을 많이 상했다고 이런 얘기 안 하기로 어저께 얘기를 했는데 뭐 안 하려고 했는데 또 본인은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이렇게 이런 사람도 와서 이렇게 교육받으면 된다는 것을 알려주셔야 된다고 뭐 이런 얘기를 하셔서 성격도 참 좋으시고 어, 어제 하여튼 조금 힘들었지만 아주 알찬 뭐 보람 있는 교육이었습니다. 어, 그 중에 제가 실리콘 편에서 보면 총의 각도가 왜 이렇게 되는지 뭐 노즐 각 이런 얘기를 쭉 한참 하고 이제 실기에 들어가면 뭐 간단한 얘기죠. 총의 각은 그 한 노즐로 쐈을 때는 총의 각이 변화가 있으면 안 됩니다. 그 변화가 있으면 안 되는 게 왜 그러냐 하면 뭐 잘 아시겠지만 총의 각도에 따라서 실리콘 양이 달라집니다. 양도 달라지고 미세하게 모양도 달라지게 되죠. 그렇다면 이 양이 달라지면 마지막 과정이 연결인데 이 연결이 양이 거의 같아야 연결이라는 것을 우리가 상식적으로 어, 해질 텐데 이쪽에서 오는 양과 이쪽에서 오는 양, 이 양의 차이가 난다면 그 연결이라는 것은 어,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. 일단 양의 차이가 극복이 안 되니까 연결 부위가 매끈하고 깔끔하지가 못할 것이고, 어, 그래서 실리콘을 이렇게 시연을 할 때 이 각이 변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합니다, 제가. 그런데 그 각이 진행하는 동안에 자꾸 이제 각이 변하니까 그거를 교정하느라고 어저께 좀 시간을 많이 할애를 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, 이 각이 변하지 않는 자세만 나온다면 제가 이 교육 오신 분들한테 거의 뭐 초보 수준들이 다 오시니까 나오는 모양 어차피 잘 쏠 수 없어서 여기 왔으니까 나오는 모양을 신경 쓰지 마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막 양쪽으로 막 떡처럼 막 그냥 찐득하게 많이 넘쳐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각이 변하지 않고 진행하는 그걸 먼저 강조를 하고, 그래서 각이 변하지 않고 진행만 할 수 있는 분들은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로 쉽게 해결이 됩니다. 몇 번 시연하지 않으면 전문가의 모습이 바로 나올 수 있는데, 이 각이 변하는 분들은 계속 이 각이 안 변하는 연습을 자꾸 시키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어, 그 바람에 어저께 참 많이 힘들었죠. <laughs> 이 영상을 혹시 보신다면 본인도 이제, 어, 하루가 지났으니까 오늘은 마음이 많이 다를 겁니다. 어, 아마 뭐 결국 마지막에는 어느 정도 자세도 나오고 모양도 나오고 하니까 뭐 그런 게 제가 하는 일요일마다 하는 일이죠. 성격 다 다르고, 어, 또 이렇게 신체 조건도 다르고 성-, 뭐 일에 대한 이 마음들도 다 다른, 정말 다양하게 다양한 분들이 지금까지 다녀가셨고 또 앞으로도 오겠죠. 그래도 원칙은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그 원칙 하나를 제대로 알려드리면 방법은 뭐 다양하게 변할 수가 있지만 원칙은 하나입니다. 그 원칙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서 같이 뭐 하루를 보내다 보면 뭐 급한 성격도 차분한 성격도 뭐 소심한 성격도 결국은 어 나중에는 뭐 원칙이 같아지면 모양은 같아지게 돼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지금 이 무더운 날씨에 어제 교육하느라고 많이 애쓰셨고 고생했지만 가실 때쯤이면 전부 다 평생 기억에 남을 하루라는 얘기를 다 공통적으로 하십니다. 저도 평생 기억에 남을 하루들이 되어가고 있죠. 어, 칠십삼 차니까 앞으로 지금 대기하고 계신 분들도 매일 들어오시는 분들을 보면 언제까지가 될지 제가 장담할 수 없습니다. 어, 계속 해야 될 것 같지만은 아마 제 생각에는 저도 뭐 하는 일이 있고 또 체력도 그렇고, 어, 가정적인 뭐 이런 것도 좀 감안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해서 제가 한 백 차까지 정도만 하고 그 다음은 어떻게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얼마 안 남았는데요. 혹시, 에, 교육이 필요하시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자꾸 망설이시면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교육이 꼭 필요하고 현장에서도 실리콘이든 방충망이든 기타 뭐 궁금한 것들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일단 빨리 신청을 하셔서 어, 제가 한 그렇게 오래도록은 앞으로 뭐 계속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으니까 어, 망설이지 마시고 신청해 보시면 아마 색다른 눈을 뜨시게 될 거고 현장에서 이 자신감들이 엄청나게 달라져 있을 거고, 어, 실리콘 말고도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. 한 가지 그냥 보고 듣기만 해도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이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. 어, 뭐 쉽게 이야기해서 레일 파손이라든지 또 문이 뭐 창문이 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간단간단한 것들 한 번만 들으면 아 그렇구나 하면 바로 이거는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고 알면 바로 실행이 가능한 것들이죠. 아, 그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걸 하나라도 제가 가능하면 더 얘기를 해드리려고, 어, 기회가 다시는 오지 않으니까 음, 그런 식으로 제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희망하시는 분들은 더 늦기 전에 일단 신청을 하시고, 교육비나 재료비 일절 없다는 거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. 한 영상만 보시면 그게 궁금해서 자꾸 교육비를 묻고 뭐 자재, 어, 교육, 뭐 뭡니까? 뭐 재료비를 묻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일절 필요 없고, 어, 점심을 먹게 되니까 점심값만 준비해 오시면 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평일에는 제가 일을 하기 때문에 교육을 할 수가 없고, 어, 일요일밖에 교육을 할 수 없다는 점도 어, 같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어, 이래서 음, 칠십삼 차 교육을 마쳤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.